안녕하세요, 서치맨입니다. 오늘은 능평리 이렇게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아, 보이시는 매물이고요. 삼 개동 이십사 세대로 굉장히 안정적인 단지형 빌라고요. 음, 주변이 숲세권이라서 어, 뭐야, 도심 속 숲세권 빌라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안성맞춤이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나 초등학교 도보로 통학할 수 있고요. 서울, 강남, 성남, 판교 등 수도권으로 출퇴근이 가능한 광역버스 정류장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자리 잡아 있습니다. 자, 디테일한 영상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는 필로티 주차로 해서 예, 우천시나 눈, 눈 왔을 때도 이제 차 깔끔하게 주차할 수 있는 예, 그런 공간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한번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이제 있고요. 자, 핸드레일 있는 이제 걸어서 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그러면 세대 씨씨티비, 각 세대 씨씨티비, 이제 공용 공간 씨씨티비 확보 가능하고요. 예, 요즘 뭐 기본이죠. 예, 씨씨티비 꼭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자, 샘플하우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닥은 요 이제 스폰지 타일로 했는데 나중에 이제 벗겨낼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밑에 예, 타일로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띄움 구조와 간접 조명으로 예, 들어가실 때 예, 조명 상태 깔끔한 거 안전하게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신발 수납장은 삼 단으로 해서 예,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현관 중문은 이제 슬라이딩 도어는 아니고요. 예, 여닫이로 미닫이로 만들어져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이제 일괄 스위치 오른쪽에 붙어 있고요. 위에 배전반 확인 가능합니다. 예, 전체적으로 현관은 이제 중간 사이즈의 현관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바닥은 이제 강화마루로 만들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자, 오른쪽에 첫 번째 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예, 중간 사이즈 방이고요. 예, 벽지와 지금 바닥재랑 같이 예, 매치가 잘 돼서 깔끔한 모습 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밖에 있는 이 공간은요, 아, 공용 공간이기도 하지만 데크와 잔디마당으로 만-, 이제 나중에 시공을 해서 어, 요 세대만 이제 이용할 수 있는 그 출입 통로가 되는 예, 그런 상태로 이제 나중에 시공을 해주신다 하니 예, 그런 부분도 기도, 기대해 볼만 예, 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예, 전원 코드 들어가 있고요. 자, 들어오자마자 이제 좌측방, 예, 좌측방도 예, 중간 사이즈 방이고요. 예, 지금 처음에 보신 방하고 패턴은 똑같이 예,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들어가자마자 좌측편에 보시면 이제 화장실, 욕실이 있는데요. 중간 부분에 아, 이렇게 작, 작지만 예, 카운트형으로 해서 밑에 수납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 파우더룸이 만들어져 있는 모습 예, 확인이 가능합니다. 거울에는 또 센서 등이 붙어 있어서 예, 보시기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 자, 이제 화장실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예, 파티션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거울 수납장, 그다음에 선반, 그다음에 세면대, 그다음에 변기 이렇게 확인되어 있는 모습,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샤워부스에도 코너 선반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자, 거실 전체적인 거실 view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아트 월하고 소파 월. 예. 자, 아트 월도 예, 대리석, 예, 다크 대리석 파, 타일로 예, 멋지게 해놓은 모습 예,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천장도 보시면 이제 간접 조명이랑 직접 조명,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자, 이제 거실 공간 한번 보셨으니까 이제 주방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주방은 이제 이런 타입. 그래서 지금 사 인 식탁 놓여져 있고요. 식탁 등 보이고요. 왼쪽에 이제 지금 그 냉장고 수납 공간도 삼 단으로 해서 예, 뭐 저 김치 냉장고까지 냉동 냉장, 김치 냉장고 수납 공간 확인이 가능합니다. 예, 상부에 이제 예, 상부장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십일 단으로 해서 연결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예, 밑에 이 부분도 하부장으로 다 만들어서 예, 실용적인 모습 뽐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대리석 상판으로 한 싱크대 확인이 가능하고요. 예, 싱크볼 예, 잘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예, 삼 구 인덕션과 예, 위에 부분은 이제 덕트가 붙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하부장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요. 예, 이런 모습입니다. 자, 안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방 모습 화이트 톤으로 해서 예, 깔끔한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시스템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팬트리 작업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예, 드레스룸, 안방에 붙어 있는 드레스룸. 예, 도어는 이제 포켓 도어로 만들어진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으로 이렇게 잘 빼시면, 예, 어, 팬트리 시공을 하시면 굉장히 실용적으로 나올 공간이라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안방 화장실, 예, 남 목재로 해서 아주 분위기 있게, 예, 깔끔하게, 음, 모던하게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 매물은 좀 특별한 게 있어요. 지금 정식 오픈을 하기도 전에 삼, 삼 개 세대가 이제 분양이 됐다 하는데, 예, 특별한 게 뭐냐면 이렇게 세미로 작지만 아주 소중한 공간이 될 수 있는 발코니가 주방 옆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딱 밖에 보시면 예, 바깥 view를, 예, 숲세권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view가 딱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굉장히, 예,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전체적인 자재 상태는, 어, 고급 자재들 많이 썼고요. 예, 마감 상태도 충분한 것 같고요. 전체적인 어떤 디자인 패턴도, 예, 깔끔하면서, 예, 모던한 느낌, 어, 많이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 총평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어, 제가 만약에 이제 이 세입자나, 예, 세입자라 한다. 예, 제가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는 사람이라면, 그런 입장이라면, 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가격을 말씀 안 드렸죠? 어, 가격은 삼억 초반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 전체적인 보시면 마감이나 어떤 디자인적인 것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요 앞에 있는 나만의 프라이빗한, 물론 복도지만 데크 처리되어 있고 잔디마당 되어 있는 공간도, 어, 우리 세대만, 이 들어오는 세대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예, 전체적으로 보면, 예, 마감이나 막, 예, 칠억, 팔억, 십억씩 되는 그런 고급 주택처럼 퍼펙트한 그런 느낌은 없지만, 예, 삼억 초반에 아주 알뜰한, 예, 이, 이제 중요한 건 신현이나 능평리나 이쪽에서는 굉장히 알뜰한 금액입니다. 알뜰한 금액에 있을 건 다 있고 굉장히 가성비가 뛰어난 매물이라 생각이 들어요. 어, 더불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정식 오픈을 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 삼 개 세대가 이미 지금 완판이 됐답니다. 아, 요런, 아, 세심한, 작지만 세심한 요런 공간, 요런 공간들을 잘 만들고 시공을 해놔서, 어, 인기가 아주 굉장히 좋은 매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 예, 늦, 늦었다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저 서치맨에게, 예, 전화하셔서 직접 한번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전체적인 실내를 한번 찍어봐 드리고, 예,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